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우리가 지은 죄, 그리고 그 죄가 어떻게 용서받는지, 죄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슬람에서는 이슬람으로 입교를 하면은 그때 그 이전에 지었던 모든 죄가 용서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슬람으로 입교하고 나서도 인간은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계속 죄를 저지르게 마련이죠. 이와 관련해서 하디스가 전하기를 모든 아담의 자손은 죄를 저지르고 그들 중에 가장 훌륭한 자는 참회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죄를 저지르게 마련이고 죄를 저지를 때마다 하나님께 참회를 할 때 진정으로 참회를 한다면은 마치 죄를 저지르지 않은 것과 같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238쪽에 보면은 이제 꼬란 구절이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뜻의 한국어 번역입니다. 자신에 대해 도를 지나쳤던 오 나의 종복들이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복들이여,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 체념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자비에 대해서 체념하지 말라. 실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노라. 진실로 그분은 너그러이 용서하시는 분이시며 가장 자비로운 분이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얼마나 아름다운 구절인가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은 죄를 지은 자가 참회를 했을 때 그때를 말합니다. 참회하지 않고 만약에 하나님을 뵀다면은 그때는 얘기가 달라지죠. 자, 그래서 또 다른 꼬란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쉬르크라는 존재를 제외하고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쉬르크는 하나님과 대등한 존재를 두는 행위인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 아들이 있다고 믿고 그 아들을 하나님처럼 경배하는 행위는 쉬르크죠. 그리고 부다라는 사람이 하나님과 같은 권능을 가지고 그가 복을 빌어주고 아들, 딸들이 수능시험을 잘 보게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비는 행위, 그런 것도 쉬르크입니다. 자, 그런 쉬르크를 저지른 사람들은 그런 쉬르크에 관해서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첫 번째 꾸란 구절에는 모든 죄를 용서한다고 하셨는데 왜 두 번째 꾸란 구절에서는 쉬르크는 예외가 된다고 할까요? 왜냐하면은 이 첫 번째 구절과 두 번째 구절이 다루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 첫 번째 구절은 현세에서 참회를 했을 경우, 현세에서 참회를 했을 경우 그것이 그 죄가 시르크일지라도 참회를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용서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르크를 참회하고 나서 이슬람으로 입교한 사람, 예를 들어서 기독교인 같은 경우는 저도 천주교인이었거든요. 그렇게 천주교나 기독교인이 이슬람으로 입교를 하면은 그가 받을 축복은 두 배입니다. 정말 진실로 참회를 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 두 번째 꾸란 구절은 뭐냐면은 참회를 하지 않았을 경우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면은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원하시면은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용서하고 용서 안 하는 거는 일반적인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쉬르크는 현세에서 살아있을 적에 참회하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절대 용서 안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죄는, 다른 일반적인 죄는 뭐 거짓말을 하거나 누구를 살해하거나 뭐 아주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용서를 해주시지만 이 시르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르크라는 것은 엄청나게 커다란 죄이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시르크를 범한 사람이 있다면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일반적인 죄나 시르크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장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어떤 죄도 현세에서 참회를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 저희는 죄를 지어도 될까요? 그렇진 않죠. 항상 저희는 선행을 이제 쌓으려고 노력을 하고 악행을 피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Muslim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아, 나는 결국에는 천국 갈 사람이니까 뭐 지옥불에서 좀 고통받지 뭐, 좀 고통받고 나서 천국에 결국엔 천국행이니까 나 현세에서 좀 나쁜 짓 좀 해도 괜찮지 않아? 술도 좀 마시고 말이야, 여자하고 좀 놀고 말이야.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첫 번째로 그 현세에서 지은 현세의 향락을 위해서 몇 분 몇 초간의 몇 시간의 향락을 위해서 그가 받을 내세에서의 지옥불의 고통이라는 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지옥에서 받을 가장 수준이 낮은 고통은 뭐냐면은 그 뜨겁게 끓어오른, 뜨겁게 달아오른, 벌겋게 달아오른 숯불 위에 맨발로 그 숯불 위에 올라타는 거예요. 근데 그 올라탔는데 그게 얼마나 뜨거웠냐면은 그 뜨거움 때문에 뇌가 끓어오르는 그런 고통이거든요.
자, 그런 고통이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몇 시간 동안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커다란 고통을 감수하겠다고요? 감수 못해요. 자, 지금 집에 계시다면은 옆에 있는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보세요. 그리고 그 불 위에다가 자기 손가락 하나를 30초만 대보세요. 30초만. 견딜 수 있으세요? 못 견딥니다. 내세에서 받을 벌은 그 현세에서의 불의 뜨거움보다 훨씬 더 커다란 뜨거움이에요. 그것도 30초가 아니고 수백 년, 수만 년, 수억 년이에요. 자, 그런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현세에서 향락을 즐긴다? 죄를 짓는다? 그거는 정말 무모한 짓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더 위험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죄를 계속 짓잖아요. 계속 지으면은 마음이 굳어지고 닫혀져서 결국에는 불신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Muslim이니까 천국에 들어가니까 나쁜 짓 해도 돼. 그렇게 계속 나쁜 짓 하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죽기 전에 불신자로 배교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실제로 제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 배교하는 사람의 얘기를 들었어요. 한 이집트 남자가 한국에 돈을 벌러 왔어요. 그렇지만 직장을 구하지 못해서 힘들었고 그걸 본 한국 기독교인들이 그를 도와줬어요. 경제적으로 도와줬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계속 도움을 받다가 이제 선교가 들어오고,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은 아, 나도 이제 기독교로 입교를 해서 도움을 더 많이 받아야겠다 라고 해서 사람들 앞에서, 기독교인 앞에서, 파티장에서 그 사람들 앞에서 입교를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 죽었어요. 정말로 죽었어요. 이게 한국에서 일어난 실화입니다. 자, 그 사람이 살면서 지은 그런 죄 때문에 결국에는 자신이 Muslim으로 죽을 거라고 그때는 생각을 했겠죠. 그렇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은 기독교로 개종을 했고 기독교인으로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항상 악행을 멀리하고 선행을 계속 쌓음으로써 저희들의 믿음을 굳건히 해야 됩니다. 제가 몇 번씩이나 말씀드렸지만 이슬람에서 제시하는 공식은 신앙은 선행을 통해서 증가하고 악행을 통해서 감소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행을 많이 쌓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예배 열심히 드리고 희사금 많이 내고 사람들의 정직하게 대하고 훌륭한 말로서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신앙을 쌓음으로써 저희들은 불지옥으로부터 계속 멀리 멀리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나는 천국 갈 거야. 나는 Muslim이기 때문에 천국 가. 그래서 악행을 계속 쌓으면은 신앙은 감소하게 되고 신앙이 계속 감소하게 되면 결국에는 불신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악행을 피하시고 악행을 쌓을 때마다 참회하십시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 용서가 진정한 용서를 구하는 진정한 참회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지은 악행에 대한 그런 죄스러움을 느끼고 거기에 대한 후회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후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는 그러한 동일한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 그리고 결국에는 그러한 동일한 악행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만 진정으로 참회를 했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고 후회하는 마음도 없이 기존에 저질렀던 동일한 행위를 반복한다면은 그 사람의 참회는 진정한 참회가 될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 안 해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내세에서 지옥불에서 거주하게 되는 고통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입교를 하셨기 때문에 백지장처럼 그렇게 깨끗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하디스에 의하면은 저희들이 죄를 지음으로써 거기에 검은 점이 생긴다고 해요. 검은 점이 생기고 결국에 검은 점이 많아져 가지고 이제 검은색이 돼버리면, 검은색 종이로 바뀌면은 그때 마음은 굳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 굳어진 마음은 마치 이 컵을 뒤로 이렇게 컵의 앞쪽을 지면으로 놓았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그 위에 물을 놓으면은 그 물을 컵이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죠. 마찬가지로 마음이 이런 닫혀버린 상태에 있으면은 선행을 아무리 집어넣으려고 해도 마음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마치 엎어놓은 컵이 물을 받을 수 없는 것처럼 이 엎어진 마음은 선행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그 선행을 많이 쌓고 악행을 적게 쌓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악행을 이제 참회하는 여러 방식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어떤 뭐 종교처럼 뭐 누구를 통해서 누구의 이름으로 반드시 참회를 해야지 참회가 성립된다는 것이 아니고요. 저희들은 하나님과 곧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그 직접적으로 참회를 구하는 것이고, 그분께서 진정으로 저희가 참회를 하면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가 제가 알아본 죄에 대한 이슬람의 관점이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그 입교하고 나서 어떻게 청결 상태를 유지하느냐, 수난을 피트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강의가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강의까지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